채아, 우리 어디 가요?
수영장.
수영장 가요?
어.
아준아, 우리 어?
뭐요?
물총하러 가요?
물총 물총.
여행 가요. 여행 가요.
안 가.
아준이 최고 최고 하고 있네. <laughs> 상 최고 하고 있네.
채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출발 출발.
두 개나.
슝. 이야. 야, 밀어내. 아이고. 아. 아, 쟤 너무 빨라. 쟤.
아준이는 안 놀래?
쟤 아빠 이제 물이야, 여기. 물이 힘들어. 이거 끊어질 것 같아, 아빠 가면.
어디?
응? 아준아. 그치, 자세 낮춰서. 아빠빠빠빠빠. 통과, 어이구. 다시 해봐, 천천히. 천천히.
지나가고 싶어, 돼?
<laughs> 어이구, 아준이 이거 잘 돌리네. 혼자서 잘하네. 안 냈어?
문 열어달라.
아준이 최고 해줘, 최고. 최고.
아, 누나 잠시만.
아준이 뭐해? 채아 뭐해? 물총 물총. 물총 물총 세게. 팡팡 팡팡. 채아야, 엄마 봐봐. 물총 물총 팡팡 팡팡.
나봐, 나봐, 나도.
와, 좋아. 아준이는 와, 야, <laughs> 물총 물총. 아빠 공격, 아빠 공격, 아빠 공격. 아빠 공격, 아빠 공격. 꽝, 꽝, 꽝.
채아 재밌어? 응? 아준이 재밌어요? 어? 붕붕붕붕. 다 왔어? 채아야. 다 했어? 채아 도착했어? 갈 거야? 천방 천방.
아직 손 잡아. 점프! 이제 할까?
맛있어요? 나왔어? 다 먹었어? 조금 남았어? 아, 남았다고? 안 남았어?
다 먹었어.
자, 아빠 줄게. 아, 그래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대로 안 먹네.
알았어.
어.
아준아 계속해줘. 노래 불러줘.